뭐야? 어? 넘긴 거야? 어, 잠깐만. 마지막 멘트 넘긴 것 같은데? 뭐? 아, 놀래라. 운영자가 버프 준 줄 알았네. <laughs> 나도 운영자 심심해가지고 와가지고 버프 준 줄 알았잖아. 아하, 아이 깜짝이야. 자, 이제 간다. 잡으러 간다. 할파스 레이드는 어차피 죽으면서 카운터 감고 부활하고 그러면서 잡는 거기 때문에 어, 부활하고 이런 거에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죽어도 경험치는 안 깎이고. 오늘 저번에 잡다가 엔씨가 그 서버 튕겨가지고 복구해줬는데 그 복구해준 할파스 키로 다시 가는 겁니다. 어, 엔씨가 이거 미안하다고 다시 줬어. 그래서 다시 가는 겁니다. 잡아야 되는데 요즘에는 할파스 잡는 데가 없어요. 도전하는 팀이 없는 것 같아 요즘에는. 자, 갑시다. 할파스 레이드 갑니다. 자, 위에 자캔 버프 받으시고요. 물약도 사시고, 어, 말갱이 이런 거 안 먹고 드래곤의 눈물 먹습니다. 어, 비싸더라도 이거 꼭 드셔야 돼. 자, 정강 먹고 메티스 먹고. 자, 갑니다. 자, 처음에는 문지기 나와요. 문지기를 잡고 진행하도록 합시다. 오늘은 잡아야지. 어, 오늘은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시작합니다. 자, 갑시다. 할파스의 형상 문지기야, 문지기. 이것도 좋은 거 줘요. 레키엠 이런 거 줘. 어허, 나 죽었어. 아, 나 아니구나. 나 죽은 줄 알았네. <laughs> 어, 나 죽은 줄 알았잖아. 나 잡몹. 어, 이것도. 어! 패러독스! 아머 브레이크 소생! 아. 자, 자캔 받고. 자, 할파스가 떴다. 아, 카운터 빼고 한다고? 어, 좋아요. 그래, 카운터 할 시간에 그냥 더 때리는 게 낫지. 어차피 카운터 해도 one kill 나잖아. 카운터 빼고 그냥 생으로 간답니다. 카운터 감아봐야 뭐 one kill 나는 것도 같더라. 자, go go! 어, 나 죽어! <laughs> 어이구 아파라. 오늘은 왠지 잡을 것 같은데. 어. 자, 여기는 열여섯 명 두 파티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더 못 들어오고, 시간 제한이 한 시간이었나? 오십 분이었나? 사십 분이었나? 모르겠다. 저희가 한 열한 시쯤에 들어왔으니까 열두 시 전에 끝나지 않을까?
저번이랑 다른 점은 카운터를 뺐습니다. 카운터를 아무도 안 감아. 어차피 카운터 감아도 one kill 나타. 카운터 할 시간에 한 대를 더 때리겠다, 그런 거지. 어, 할파스가 색이 바뀌어야 되는데? 할파스가 오늘 색이 안 바뀐다? 자, 잡몹 자리. 자, 부활 부활. 어? 할파스 색깔이 바뀌었다. 아, 뭐야, 나 죽었어. 날라가면서 죽었어. 부활 부활. 자, 할파스 색이 바뀌고 있네요. 피가 깎인다는 거지. 우와, 부활. 자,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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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아, 죽는다! 아하! 부활. 여기 안에 들어가야 돼. 저기 안에 들어가면 안 죽어요. 그래서 이게 저기 안에 누가 들어갈지 미리 정하고 할파스 가셔야 됩니다. 저게 이제 all kill 멘트인데, all kill 멘트가 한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 한 가지가 아니고 all kill 멘트가 한 두 가지 되는 것 같아. 아홉 시 부활 delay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축부활을 쓰는 거죠. 부활 delay 때문에 강부활하고 축부활하고 두 가지를 쓰는 거지. 아이 뭐야. 아, 네. 일어나자마자 죽었네. 아, 네. 네, 맞아요. 부활 delay 때문에 부활 주문서를 축부활 쓰고 강부활 쓰고 두 개씩 빨리 부활할 수 있게. 똑 밟으면 안 된다. 아이고 아파라. 고장 멘트 부활. 그래가지고 영약이랑 많이 준비해 왔어요. 엠피가 많이 딸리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어? 노란색으로 바뀌었어. 좋아. 죽을 때 됐다. 어이, 죽을 때 됐어. 초록색. 자, 지금부터 또 멘트 잘 봐야 돼.
All kill 멘트 뜬다. 조심. 부활. 들어가야 돼. 여기서 one kill 나고 이 사람들이 부활해주고. 아직. 아하! 아, 전멸! 아하, 전멸, 아하. <laughs> 전멸. 야, 지금 전멸 멘트가 연속으로 나왔대. 방금 전에 멘트가 거의 마지막까지 갔다고 합니다. 전멸 멘트가 연속으로 떴대, 방금 전에. 자, 바로 가시죠. 아, 근데 오늘은 진짜 잡을 것 같아요. 만약에 딱 잡아. 창고에 키가 하나 더 있어. 어, 엔씨가 두 개, 저번에 두 번 그거 했다고 두 개 복구해줬나봐. 네, 저번에 그거 실패한 거 복구해줬어요. 그래서 오늘 가는 거지. 음. 이거 한 번 가는데 현금으로 이 할파스용 보는데 현금으로 백만 원, 할파용 보는데 현금으로 백만 원 정도 합니다. 확실한 시세는 모르겠다. 백만 원 전후로 하지 않나? 잡는 사람 없어가지고 더 싸졌나? 더 싸질 수도 있겠다. 좋은 거 주겠지? 자, 오늘 늦은 시간에 할파 레이드를 고생이 많으시네. 부활. 아무리 못해도 집행검 하나 주지 않을까? 엔씨 여기다가 뭐 넣어놨습니까? 어, 엔씨는 알고 있을 것 같은데 뭐를 줄라나? 엔씨 관계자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잡아도 되죠? 오늘도 뭐 튕기고 그러면 안 된다? 템이 안 들어있다든지 그런 건 아니겠지? 템 들어있겠지? 설마. 자, 할파가 파란색으로. 나부활. 아하, 부활. 다들 이제 서, 선수돼가지고 어, 서야 돼! 옛날에는 이게 늦게 떴는데 이제 빨리 떠. 여러분들 데미지가 많이 좋아졌나봐. 여기서 one kill 나고 저기 안에 서 있는 사람들이 부활을 찍고. 어, 이제 뭔가 손발이 척척 맞는 것 같아. 어. 자, 멘트, 저절 멘트. 아이고 아파라. 용 잡을 때 굳이 카운터 안 감아도 되겠네. 감나 안 감나 똑같은데? 아이고 뜨거워라. 저거 조심해요. 좀 많이 아프다. 부활. 어? 자리 서야 돼.
어허이. 자, 부활. 여기 안 죽었어. 오. 버프. 부활. 부활. 멘트가 있대요. 패턴이 있는 거지, 패턴. all kill을 시키는 멘트가 있는데 그, 타임, 그 타이밍에 법사가 앱솔을 써야 된대. 어. all kill 멘트가 두 개래. 한 개는 저거 천사 나오는 거 한 개. 그 다음에 all kill 멘트가 또 한 개 있고, 그 다음 멘트는 요거는 이제 여기 자리만 쓰면 돼. 천사 보이죠? 요 자리만 쓰면 돼. 자리. 저기만 들어가면 안 죽어. 나머진 다 죽고. 그래서 부활하고 그 다음에 all kill 멘트는 이제 앱솔 써야 돼. 앱솔. 법사가 앱솔을 써야 되는데 그게 이제 거기서 많이 죽더라고. 아하! 부활. 어허! 나나나 아홉 시. <laughs> 완전 불쌍하게 누워있네. 어허, 가고 있어. 거의 왔어. 아이고 아파라. 많이 아픈데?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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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Buff. All kill 멘트. 아하. All kill 멘트 하면서 앱솔을 못 눌렀어. 와, 방금 전에 all kill 멘트였어. 와, 저때 앱솔을 써야 되는데, 아, 저때가 all kill 멘트인데, 아, 저것만 넘어가면 됩니다. 아니 근데 나도 멘트 보고 있었는데 멘트가 뜨자마자 죽어. 어, 내 생각에는 저거 저 전에 멘트를 보고 해야 되는 건가? 멘트 뜨자마자 바로 죽던데? 아니면 좋은 방법이 하나 있잖아. 한 명은 그냥 누워 있는 거야. 어, 한 명은 부활 찍어놓고 미리 누워있어. 그 다음에 all kill 나면은 그때 일어나가지고 부활을 찍는 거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미리 죽어 있는 거지, <laughs> 미리. 어, 미리 누워있다가 부활을 찍어놓고 all kill 멘트로 다 죽으면 이제 그때 일어나서 부활하고. 그러면 한 명씩 돌아가면서 누워있는 거야, 한 명씩. 한 명은 무조건 누워있는 거야. 그 다음에 all kill 났다 그러면 그때서야 일어나서 부활하고, 또 죽으면 또 누워있고 그냥. 어, 칼질하지 말고 한 명은 그냥 부활용으로 쓰는 거지 계속. 나보고 누워있으라고. 어허, 그럴까? 내가 누워있을까? 딜은 충분히 나오는 것 같아. 부활만 one kill만 안 나면 돼. One kill만 안 나면 됩니다. 자, 오늘 잡아봅시다. 오늘 잡아야 된다. 오늘 혹시나 잡으면 내일 패치할 수도 있으니까 할파스 바로 가야 되나? 맞죠? 혹시나 오늘 잡으면 엔씨가 내일 못 잡게 또 패치할 수도 있잖아. 부활, 부활.
부활, 부활. 아, 나 왜 항상 죽는 것도 섭섭하게 죽냐? 카운터를 안 감으니까 확실히 데미지가 훨씬 잘 들어가네. All kill 멘트! 천사! 자리 들어가야 돼. 자, 자리 들어가고. 자, 부활, 부활. 이게 첫 번째 all kill 멘트라고 합니다. 저거는 앱솔 쳐도 죽어. 천사 저기 보호막 안에 들어가야 돼. 보호막 안에 무조건 들어가야 돼. 아하! 아따 아프다. 부활, 부활. 자, 이제 됐어 됐어. All kill 멘트 나올 때 됐어. 좋아요. 한 번만 넘기면 된다. 네키스. 자, 조심. 아하, 이동됐어. All kill 멘트가 뜰 것 같은데? 처절 멘트. 멘트 보이죠? All kill 멘트 뜰 것 같은데? 어허. 부활, 부활. 아따, 부활하다가 내가 죽네. 야. 아하. 어, all kill 멘트! 자리 서야 돼. All kill 멘트. 한 명 살았다. 부활부터. 아이고, 오랜만에 완전 집중하는데? 즉발 멘트가 이제 뜬 때가 됐다고 하는데. 어허. 자, 과연 one kill 멘트만. 어, 지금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 짓 하는데? 어허. 어, 부활, 부활, 버프. 천사! 천사 멘트. 어? 일어나지마 했는데 일어났어. 어, 미안해. <laughs> 일어나지마 했는데. 어, 부활 찍어놨어. 아, 마음이 급했나봐.
부활, 부활, 부활. 이거 리니지 마지막용 할파스 되겠습니다. 자, 독 없어지고, 독이 없어지고 일어나서 버프. 어허! 이번에 잡아야 된다. 부활, 부활. 올킬멘트! 자리 서야 돼. 올킬멘트. 어허! 부활만 찍어놔! 바닥에 부활부터. 뭐야, 이상한 몸 나왔다? 큰 몸 나왔는데? 자, 부활부터. 부활부터. 어, 큰 개는 처음 보는데? 큰 개는 처음 본다? 저절 멘트. 아, 이게 쉬운 용이 아니라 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발라 이런 거랑 좀 달라. 수백 번 죽을 각오를 하고 잡아야 될 것 같다. 어허. 아따, 할파스 근육질이네. 갑자기 푹 죽을 것 같은데? 안 그래? 어. 갑자기 이러다가 팍 죽을 것 같은데? 뭐야? 어? 넘긴 거야? 어, 잠깐만. 마지막 멘트 넘긴 것 같은데? 방금 전에 올킬 멘트인데 마지막 멘트 넘긴 것 같다? 어, 마지막 멘트 넘긴 것 같은데? 아, 마녀. 부활. 한 번 넘어갔대. 올킬 멘트 저 앱소 써가지고 넘겼대. 아, 법사. 법사 살아있네. 한 명 살아가지고 지금 넘겼어. 아하. 부활 들어오는 속도 봐. 와.
어허, 잡았어! 예! 자, 잡았습니다! 이야! 우와! 어, 뭐, 뭐야, 이거? 와! 안타라스 독, 뭐야, 뭐 이렇게 많이 줬어? 와! 자, 드디어 잡았습니다! 아하! 아, 아, 잡았어! 야, 잡았어, 잡았어. 드디어 잡았어. 그래, 오늘 잡을 것 같았어. 드디어 할파스 레이드 성공했습니다. 야, 아까 법사, 법사 앱솔 오졌네. 아, all kill 멘트가 두 개 있는데, 이제 우리 회원분들이 이제 많이 죽다 보니까 all kill 멘트를 이제 아는 거야. 어, 아하, 아이템, 어, 아이템 나온 거 봐. 와, 안타라스 도끼 나왔어? 아, 안타라스 도끼. 소프, 소프, 흑룡 반지, 카베, 엠파이어, 패러독스, 아머 브레이크, 소생, 데스페라도, 어, 지배이반. 야, 이거 보스 맞긴 맞네. 와, 이거 좀 생각보다는 약간 섭섭한데 그래도 많이 준 것 같다. 오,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블로우 어택. 아하, 조금 섭섭하다. 어, 안타라스 도끼가 어, 완제로 나온다고? 음, 그래. 아이, 고생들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한 발 더 남았어. 어, 할파스키가 하나 더 있습니다. 드디어 몇 회 만에 성공이지? 네 번 갔나? 어, 드디어 잡았습니다. 아, 여러분들 고생했습니다. 섭섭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